취준하면서 포기한 것들.
몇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연애는 포기를 안 했는데 잘 안 되네.
음, 음. 가위바위보?
가위바위보. 나 먼저 할게.
알았어.
취업 전 절대 사귀면 안 되는 남자는 누구라고 생각해?
양다리 남자.
양다리 남자.
어, 양다리. 아닌가? 그런 것도 경험인가?
경험이긴 하지만 경험하면 안 될 경험.
음. 어, 오빠는 여자는?
나의 자존감을 깎아먹는 그런 사람?
어, 좀 교과서적인. <laughs> 알았어, 예.
<laughs> 아, 잘 고르네.
나만의 대리 출석 스킬은?
대리 출석.
어, 대출했어?
대출 1학년 때 몇 번 하긴 했지.
아, 진짜?
내가 황씨니까 김씨 동기한테 부탁을 하는 거야.
응, 응, 어.
그러면 황씨가 맨 마지막에 있으니까 나중에는 교수님이 좀 이 김씨 친구를 많이 까먹으시겠지?
아, 그런 식으로?
그럼 이제 김씨 친구가 내 차례 때 대답해주고.
어, 전공 때 그랬어? 알았어.
학점 평점
나는 4.13?
4.5에서 와,
응. 오빠도 높을 것 같은데?
나 3.87.
아, 그렇게 했네. 내 생활비 중 지출 탑 1위는?
저번 달은 옷을 좀 많이 샀어.
응. 봄맞이?
그렇지. 면접 전날에 꿀팁.
어, 응. 예, 약간 예상 질문? 만들었던 것 같아. 그리고 약간 빈틈?
음,
빈틈 찾으려고 뭔가 누가 봐도 물어볼 것 같은 거 말고 왠지 훅 찌를 것 같은 거?
아, 뭔가 내가 교수님이라면 이걸 물어보겠다.
어, 왠지 좀 쓸데없어 보이지만 뭔가 훅 찔렀을 때 애가 당황할 것 같은 거?
이런 거. 아, 아, 오케이, 좋아, 좋아.
약간 그런 거 생각했던 것 같아. 취준하면서 포기한 것들.
몇 가지가 있는데, 한 가지는 연애는 포기를 안 했는데 잘 안 되네.
음, 음. 내가 요즘 미쳐있는 일은?
굉장히 열심히 하는 것 같아.
진짜 당황? 이게 바로 무너지는 거 아니야? 거의 뭐한 아,
아, 잘못 골랐어.
왜? 왜 웃긴 거야?
나한테서 외모, 능력 중에 뭐 갖고 싶어?
응. 너한테서?
어,
아, 나는 외모?
어,
또 로먼까지 자랑이잖아.
감사합니다. <laughs>